자, 그러면은 미국이 이제 내륙 체계로 바뀌고 있어요. 텍사스, 조지아, 플로리다도 옮겨가고 있죠. 여러 가지 중심지들이. 그리고 중국은 탈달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작년에 중국의 광전사식 무역 공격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이 저런 식으로 통화 유통 속도를 계속 늘려서 살을 빼는 것 방해를 해야 되잖아요. 중국의 디플레이션 수출 전략을 다시 짚고 한번 이야기하죠. 거대 정부가요, 과잉 생산 체계를 가지고 국민융합 기업을 만들고 과잉 생산을 추구하는 방식은, 심지어 crowding out도 무시하고 이렇게 추구하는 방식은 사실 타국의 산업 기반을 부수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도련선이라는 의미를 명확히 알아야 돼요. 얘네들이 도련선을 긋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도련선 안에서 어떤 군사 행동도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민국과 대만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2차 도련선은 이제 요 안에서 군사행동 못하고 중국만 할 수 있다. 3차 도련선은 호주까지 포함해서 우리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사실상 저걸 내해 취급하는 겁니다. 군사작전구역 취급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미국의 동맹 진영인 한국, 일본의 에너지 공급망도 협박할 수 있습니다. 중동에서 넘어오는 에너지 공급망이 여기 대만을 지나거든요. 이거를 협박할 수 있어요. 말레이 반도 넘어가는 걸 막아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요, 이걸 발판으로 또 광전사식 무역 공격, 즉 디플레이션 수출이 더욱 수월해지죠. 예를 들어 대만을 장악하고 난 다음에 에너지를 끊어요. 끊으면 여기에서 인플레이션이 나겠죠. 거기에 디플레이션으로 자기네들 물자를 공급하면 더더욱 더 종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손해볼 게 없는 구조예요. 중국은 철강, 시멘트, 전기차, 태양광, 리튬 배터리, 원자재와 장비들을 가지고 있고 수요보다 공급을 더 많이 하는 과잉 생산을 하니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에는 모두 감시 체계가 들어가게 되죠. 이 전자제품들에는. 무엇보다 방산 에너지 유통망에 대한 장비가 많기 때문에 이게 전시에는 보급망 기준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유럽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그 유통망, 특히 쿠팡 같은 저는 창고, 저거 공급망 먼저 점검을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전시에 보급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통해서 글로벌 제조업을 디플레이션화 시키고 중국에 종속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글로벌 제조업을 디플레이션화 시키면 어떻게 되지? 산업을 파괴하면 어떻게 되지? 예를 들어 우리가 전쟁이 나면요, 24시간 안에 총알 생산하고 미사일 생산하는 공장으로 전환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산업을 파괴할수록 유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관세를 통해서 중국의 디플레이션 수출을 막고 자국 안보 산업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EU도 철강 관세 50% 인상했죠. 유럽의 덤핑을 못 견뎌서 한국 철강 수출은 작살났습니다. 멕시코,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아프리카 같은 택가리 수출이 단계별로 막히니까 중국이 집중하고 있는 게 1차 도련선의 핵심 지역인 아세안입니다. 이쪽은 그래도 좀 수요가 있으니까. 애초에 이런 덤핑을 한 중국이 자유무역을 떠드는 것도 우스운데 이걸 하면서 무슨 자유무역이에요? 이건 자유무역이 아니에요. 덤핑을 안 하는 게 자유무역이지. 시장에 맡기는 건데 자유무역 자체도 자유화된 국가를 또 변화시키기 위한 자유주의 진영의 전략이거든요. 이제 그 전략이 워킹하지 않는데 이것도 도덕처럼 생각하는 인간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교모한 택갈이 한국 국내 태양광 점령한 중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미국 우회 수출 경로 이거에 대해서 경고를 한 요분도 있으신데 요분 요즘 활동 잘하시긴 하던데 그 중국산 판정을 받고요. 160% 관세가 작년 11월에 나왔습니다. 딱 두 달 전이죠. 지금 1월이니까. 그래서 철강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에 평화시대 규칙을 잊어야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섬멸전, 멸망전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현재 상태를 보면요. 과잉생산 체계고 이걸 계속 또 유지를 시키기 위해서 이게 군사 국민융합 기업들이기 때문에 경제적 이익이 아니라 군사적 목적, 정치적 이익을 기반으로 진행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디플레이션 수출하고 있고요. 내수 부진 구조를 최대한 수출로 유도하는 겁니다. 미국은 재정 적자를 줄이면요, 경상수지 적자가 상승하고 경상수지 적자를 줄이면 재정 적자가 상승하니까 이걸 유통 속도를 늘려서 버티려고 하는 걸 최대한 공격하려고 하는데 관세가 그걸 방어막으로 막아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미국을 공격하는 거였는데 관세로 지금 현재 그걸 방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관세와 함께 지정학적인 연결고리를 생각해보면 아직도 무역 중심의 기반인 캘리포니아와 뉴욕 해안가가 중심일까 생각해보면 이건 자유무역 수출 기반 경제에서 만들어진 지정학적인 요소입니다. 맘디니가 장악한 사회주의 뉴욕에 과연 그게 될까요? <coughs> 기업들이 저기서 버틸까? 이미 2024년에 탈출 중이었습니다. 어? 맘디니는 2025년 말쯤에 당선됐잖아. 예. 뉴욕에서 월가의 지원 없이 과연 당선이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 금융사들은 그 전에 이미 탈출했고 그 탈출한 명분을 뒤늦게 뿌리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내버려 둔 거예요. 이제 보호무역주의 시대에는 미국 안에 내륙에서 소비를 활성화시키고 운송하는 게 중요하니까 중부로 옮긴 겁니다. 텍사스. 여기가 좌우로 미국 반대편에서 반대편 가는데 비행기로 3시간밖에 안 걸려요. 플로리다, 조지아. 플로리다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텍사스가 딱 대구 포지션이며 플로리다는 수출하는데 부산의 외항 포지션이에요. 부산 같은 외항. 그리고 조지아. 여기가 이제 중간 생산지. 요 정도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월가가 맘디니 당선을 막기 위해 노력했다는 건 믿지도 않고요. 뉴욕이 단 한 번이라도 금융가 영향에서 벗어난 적이 없고 뉴욕을 버리는 핑계의 명분으로 맘디니 당선을 방치했다고 보거나 아니면 아예 맘디니를 지원했다고 봅니다. 이제 중심지는 텍사스, 플로리다, 조지아고 대륙간 무역이 아닌 내륙 유통, 그리고 대륙 간의 무역, 아메리칸 대륙 안에서의 무역, 요거 기반이 될 겁니다. 무엇보다 여기가 주세가 낮아요. 텍사스가 주세가 낮아요. 플로리다 주세가 낮아요. 조지아 여기도 낮은 편이죠. 여기 뉴욕 보십시오. 11%, 캘리포니아 14%. 자, 다시 돌아가서 쟤네들 골드만삭스는 댈러스, 텍사스 같고요. JP모건은 텍사스 같고요. 예, 이제 뉴욕 전체 주 금융 서비스 종사자 수보다 텍사스가 금융이 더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세금이 낮고 사업하기에도 고용하기도 편하고 규제가 적고 미국 양쪽 해안가를 가는데 3시간이 걸리고 한국이면 대구, 서울이면 용산 포지션이에요. 우리는 뉴욕 증시가 아니라 그리고 앞으로 텍사스 증시도 보게 될 겁니다. 2026년 언제 개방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열 거라고 하거든요. 설립은 승인되어 있고, 네. 그래서 텍사스 증시가 나오게 될 겁니다. 바꿔 생각해보면 다시 뭐 양쪽 해안가를 가는데 3시간이다? 어? 잠깐만. 비용 줄이기, 시간 줄이기. 미국 안에서 수출하고 이 구매력을 공급하는데 3시간이면 된다. 물론 이제 운송하는데 며칠 걸리겠지만. 그래서 신모델입니다. 생산 물류 중심. 텍사스는 에너지 허브도 되고요. 조지아는 중간 생산지가 되고 플로리다는 물류 허브가 되고. 이걸 옮기지 않았으면요, 다음과 같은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미국이 하고 하는 거 돈 최대한 적게 뿌리되 효율적으로 쓰자. 그걸 효율적으로 못 쓰는 게 뉴욕이랑 캘리포니아에 남는 거잖아요. 적게 뿌려야 인플레이션, 재정적자도 줄이면서 전시에 뿌릴 여력이 확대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아까 말했듯이 본원 통화량은 과도하게 증대시키지 않고 돈을 효율적으로 쓰고 생산성 증가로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물가 안정 속에서 성장하는 게 이상적인 결과고, 중국은 이걸 방해해야 되는 겁니다. 중국산 수입을 허용하면요, 물가가 안정화되는 대신에 미국의 제조업이 파괴되고요. 중국이 차단되면요, 미국의 제조업이 보호되는 대신에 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유와 식량으로 최대한 물가를 억눌러야 돼요. 공급을 해서. 공급주의 경제학이라고 기억하십시오. 이걸 막으려면 다시 처음 거래 속도 증가, 비용 감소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 속도, 운송 속도 증가, 텍사스로 가야 되겠다. 세금 감소, 규제 감소, 원유 가격 감소, 에너지 가격 감소, 식량 감소, 식량 가격 감소. 보니까 텍사스는 원유 플러스 태양광, 심지어 식량도 있잖아. 텍사스 바베큐, 그 고기 많잖아. 소가 많잖아. 비용 감소 스노우볼도 굴리고요. 전기세를 기반으로 smart factory, speed factory, 중간 생산지로 조지아, 외항으로 플로리다, 외항으로는 플로리다, 중간 생산지로는 조지아. 즉 텍사스의 경제 중심지로 이전이 중국의 광전사식 공격의 카운터입니다. 그것도 의존성 없이 수출주도 경제가 아닌 미국이 할 수 있는 행위예요. 수출주도 경제 국가는 이거 못해요. 돈도 자원도 시간도 극단적으로 효율적으로 써서 전시의 여력을 최대한 확보하려는 형태가 이겁니다. 트럼프 행정부와 무관하게 앞으로 진행될 내용이고, 이 세팅값을 다음 대통령은 되게 받아먹으면 제일 편하게 받아먹을 수 있는데 누가 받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재설계하는 겁니다. 본래 스태그플레이션 잡는 두 가지 배경에는 통화관리 플러스 공급주의 경제학, 그 완전 반대가 재정지출 수요주의 경제학인데, 현재 미국은 통화관리 공급주의 경제학을 진행하고 있고, 원래 시카고 학파로 불리던 거, 중국은 재정지출 수요주의 경제학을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도 똑같습니다. 중국은 이 상황에서 이제 칼이 안 먹히네. 관세도 때렸고 텍사스로 가고 있고, 뭐 해야 되냐? 버티게 해야죠. 일단 광전사식 공격을 하다가 실패했어요. 이제 버티게 해야죠. 단기적으로 관세를 감내하고 버티기. 그래서 제3세계를 뚫는 거 지금 성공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아세안 특히 잘 하고 있고, 내수 진작 시도는 실패하는 걸로 보입니다. 보면은 주요 무역 대상국 중 아프리카, 베트남, 일대일로 협력국, 아세안, 인도 등으로 누계 수출액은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였다. 반면 미국과 한국 수출액은 감소했다. 그래서 일대일로 국가가 수출이 제일 많고, RCEP라고 해서 아세안 포함해가지고 일부 국가들인데 여기 수출 금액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리고 아세안 쪽에 열심히 수출하고 있고, 그럼 주요 경제 지표를 보면요, 소매 판매 증가율을 보면은 거의 뭐 계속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떨어지는 게 무슨 뜻이다? 아, 내수는 몰락하고 있다.
즉 crowding out이란 거죠. 돈 그렇게 뿌렸으니까. 고정자산 산업생산 투자는 정부 지원의 덤핑이니까 뭐 그건 넘어가고요. 보통 디플레이션 시기 케인즈 지출을 쓰는 이유 중 하나면서 시카고 학파의 약점이기도 한데, 왜 그러면 시카고 학파가 그렇게 환영을 받지 못하냐? 한번 파괴된 내수는 쉽게 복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걸 파괴시키지 않기 위해서 재정 지출하는 거랑 똑같아요. 지금은 근데 뭐 자영업자들 전부 파괴시키지 않기 위해서 소비 쿠폰 뿌린 것처럼. 예를 들어 한 지역의 상권이 파괴되잖아요. 그 상권 복구 안 됩니다. 다른 상권으로 대체됩니다. 이건 기존의 기득권, 기존이 자리 잡은 안정주의자들에게 불만을 만들고요. 이 부분은 뉴욕 같은 대도시가 아니라 지방정부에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생들이 오지 않은 신촌, 근데 신촌이랑 붙어있는 연남동은 올라갔죠. 이 상권이 파괴된 모습을 보고 싶으면 2000년대, 2010년대 놀러가는 곳이었던 이대 신촌 일대를 보면 됩니다. 신촌이 살아난 게 아니라 연남동이 승승장구하게 되었죠. 그래서 시카고 학파는 다른 여력으로 대체하면 되고 언젠가 턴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냥 망하게 돌아. 개입하지 마라. 그럼 물레처럼 저런 식으로 새로 개발될 거다. 성수가 새로 개발될 거다. 저렴한 가격으로 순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기존의 건물주나 지역 주민은 이거에 대해서 매우 불만인 겁니다. 특히 부동산에 대다수 올인되어 있는 한국은 더욱 그렇고요. 거기에 수요 중심 경제학에는 관광, B2C 서비스, 문화예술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부동산 가격 하락은 은행의 주담대 위기를 만들고, 뭐 지금 한국은행도 지방 주담대가 담보로 걸려있는 지방은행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지방 부동산을 올리기 위해서 지방으로 가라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노인들만 거기 있지 마라. 서울대도 옮겨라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뭐 부동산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부동산 올리려고. 그럼 절대 부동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도 폭락시키면 금융위기가 오기 때문에 그걸 절대 용인하지 않습니다. 정부든 한국은행이든. 예를 들어 둔촌주공에 대해서 왜 안 망하게 뒀냐라고 하는데 장담하건대 어떤 정권에서도 저걸 못할 겁니다. PF 지금 현재 열심히 막으려고 하는 거 보세요. 아직도 그 폭탄 돌리기 하고 있는데 주담대의 담보 가치가 줄어서 은행 위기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이 하는 게 뭐냐? 지방은행들 부동산 주담대가 떨어지니까 지방은행 영향이 줄어든다. 내 권력이 줄어들어. 지방 부동산을 올릴 방법을 고민하자. 서울대가 저 지방으로 내려가줬으면 좋겠다. 뭐 지권력 올려야 되니까 경쟁력 없는 지방은행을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즉 좀비 은행들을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케인즈는 기본적으로 국가자본주의라서 중국처럼 은행 관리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CBDC로 추진하는 것도 같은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 맡기죠. 뭐 한국에서 들어온 달러 스테이블 코인 막고, 한국은행 통화 권력 날아가는 거 막고, 지방은행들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으니까 이들 유지시키려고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 부동산은 공급 말고는 다 없어요. 공급을 위해서 규제를 해제해야 하는 거고. 두 번째, 중기적 목표. 일단 이렇게 수비해놓고 장기적으로 버틸 수는 없으니까 기술 돌파. 그리고 원유 공급만 최대한 유지하고 위안화 국제화하자. 뭐 자기네들도 기축통화국 되겠다. 그리고 미국이든 중국이든 에너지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메콩강 말리면서 지금 현재 티벳에 여기 뭐 티벳 수원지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에다가 AI 데이터 센터 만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탈달러 블록 경제가 성공한 사례를 만들어야죠. 우리 AI를 우리 블록에 열심히 쫙 뿌리고 여기에다가 위안화 국제화를 시켜가지고 탈달러 블록 경제 성공 사례를 만들면은 미국식 성장은 별로다. 우리 중국식 성장이 훌륭한 거다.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중국의 성장은 뭐냐? 감시체계 수출이에요. 감시체계 수출. 감시 패키지. 아프리카에 잘 수출 중입니다. 작년부터 했던 말인데 세계는 블록 경제의 다극주의 체제가 될 거고, 자유진영에 살거나 아니면 지금 러시아가 전쟁에서 부상자들을 고기 방패로 사용하려는 그런 국가 속에 살거나, 여러분 미국이 패권국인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란이나 북한이나 중국이나 러시아가 패권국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무슨 지옥입니까? 좌파 밑에서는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해봐야 루팅밖에 안 당합니다. 배신밖에 안 당하게 되는 겁니다. 코퍼러티즘은 항상 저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미리미리 대피시키고 안전화시키십시오.